지역 공동체 형성을 위한 창조 문화적 마을 가꾸기 토론회가 9월 5일 시청 다산홀에서 열렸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을 가꾸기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들과 사업 참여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마을 가꾸기 사업의 추진 성과 및 향후 계획, 사업의 개선 방안 등에 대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먼저 남양주 발전협의회 이석현 교수와 마을가꾸기 서포터즈의 발표가 각각 진행되었고 개회사와 축사, 종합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을 가지고서
마을가꾸기 위원회 조치웅 교수의 사회로 진행된 종합토론에서는 시의원과 마을 대표, 전문가들이 토론을 벌였습니다. 남양주시는 2013년 마을가꾸기 사업을 위해 마을별 사업 공모, 사업 참여 마을을 대상으로 한 워크숍을 진행해 마을가꾸기 사업의 최종 선정 마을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남양주시
또한 2012년 마을가꾸기 사업의 현장 심사를 거쳐 우수마을을 선정해 시상할 계획입니다.
진정한 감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남양주시는 마을가꾸기 사업으로 지역 공간을 활용해 주민들에게 새로운 쉼터나 문화공간을 제공하고 주민들 간의 공동체 형성에도 기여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시의 지원과 주민들의 창의적인 의견들이 잘 어우러져 지역의 고른 발전을 이뤄내길 바랍니다.